안녕하십니까. 병해충연구소의 오박사입니다. 오늘 다룰 내용은 탄저병에 대해서 다뤄볼까 합니다. 최근에 이제 장마기고 7월, 8월 넘어가면서 주요 병해 중에 하나가 탄저병입니다. 탄저병은 다들 많이 아실 거예요. 보기만 해도 이거 탄저병인지 아닌지, 노균병, 역병 이런 거 잘 몰라도 탄저병은 기본이죠. 병 중에 가장 유명한 병이고 기본이기 때문에 탄저병에 대해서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다들 탄저병을 알고 계시지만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어떻게 예방해야 될지, 어떻게 확실하게 차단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는 조금은 어려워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탄저병 바이블이란 제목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오늘 제가 아끼는 후배가 떠나면서 탄저병에 대한 이 영상을 하나 만들어 달라 간곡히 부탁하고 떠난 왕실을 가진 후배가 있습니다. 그 후배에게 이 영상을 그 후배를 위해서 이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탄저병 바이블, 과연 탄저병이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탄저병, 보시면 이 사진 자체가 요거 사과 탄저병 깎아봤을 때 이렇게 각이 졌다 그러면 이 탄저병 증상으로 볼 수가 있고요. 만약에 혹시라도 이렇게 둥글게 퍼졌다 그러면 견문이 썩은 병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과를 겉에서 봤을 때는 요렇게 움푹 패어 들어가면서 이렇게 운문이 많이 생기면서 연속으로 이렇게 감염이 된 거면 탄저병으로 판별하셔도 됩니다. 견문이, 갈반병, 견문이 썩은 병 굉장히 많은데 요런 식으로 운문이 썩으면서 들어갔는데 확실히 더 확인하고 싶다. 잘라봤을 때 이렇게 각이 진 형태로 이렇게 썩어 들어가 있다. 명확한 탄저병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고추 탄저병은 더 쉽죠. 이렇게 움푹 들어가서 이 원을 만든다. 그러면 고추 탄저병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어차피 이 탄저병이란 자체가 사과든 고추든 버즘나무든 다 같은 탄저균에 의해서 발병을 하는 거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으로 보시면요. 탄저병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콜레토트리쿰이란 이 탄저병 메인 균이 있고요. 그리고 글래스포리로이데스라는 이런 균이 있고 아큐타툼이라는 이 균이 있습니다. 우리가 탄저병을 왜 잡기 힘드냐 말하면 이 탄저병에 관여하는 균이 여러 개입니다. 단 한 개가 아니기 때문에 이 모든 균들을 한 방에 잡아줘야 돼요. 특히 이 콜레토트리쿰이라는 이 영어 단어에서 볼 수 있듯이 collect란 단어가 뭡니까?
우리말로 하자면 모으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탄저병은 이 균들이 여러 개를 모아서 나오는 게 탄저병이라고 보시면 돼요. 특히 제가 이 아카시아 이 사진을 준비했는데, 나무 사진을 준비했는데, 탄저병은 많이 걸리는 밭을 한번 보세요. 주변에 이 아카시아 나무가 혹시 있지 않을까요? 그러면 제가 예전 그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듯이 향나무가 많으면 붉은병, 물병, 적성병이 옵니다. 근데 탄저병은 이 아카시아 나무가 많다. 특히 아카시아 나무, 호두나무가 많다. 그러면 이 탄저병이 많이 올 수 있는 밭이다. 그래서 그 주변에 고추나무를 심었던, 사과나무를 심었던, 다른 작물을 심었을 때, 아, 탄저병이 많이 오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요. 아까 한번 제가 사진을 보여드렸는데, 탄저병, 사과는 구분하시기 좀 편하실 거예요. 이렇게 운문이 들어가면서 안에 건조해지면서 이 과피를 벗겼을 때 삼각형이다. 하지만 이 왼쪽 사진을 봤을 때 여기 고추가 있고요. 여기 고추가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칼슘 결핍이고 하나는 탄저병입니다. 어떤 게 칼슘 결핍이고 어떤 게 탄저병일 거예요? 딱 보시면 이렇게 움푹 들어가면서 중간에 병반이 찍힌 걸 볼 수가 있어요. 요게 탄저병입니다. 그리고 요렇게 끝에만 이렇게 대인 것처럼 이렇게 갈변이 되어 있다. 요거는 칼슘 결핍입니다. 그래서 고추를 보셨을 때 끝에 쪽으로 이렇게 많이 갈변이 돼 있다. 다른 데는 멀쩡해. 요거는 칼슘 결핍이기 때문에 탄저병약을 줘도 소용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기본적으로 탄저병인지 칼슘 결핍인지 구분하고 방제를 해주셔라. 그래서 이 사진을 제가 하나 준비하게 됐습니다. 균과 원소 결핍은 정확하게 틀립니다. 균은 농약을 줘야 되는 거고요. 이 칼슘 결핍이 왔으면은 칼슘제를 엽면 살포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정확하게 구분하고 약제와 칼슘제를 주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탄저병 하면 다들 이제 과에 왔을 때만 다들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요게 이제 일반 수목에 왔을 때 버즘나무를 치자면 잎에도 이렇게 발병을 합니다. 이렇게 발병을 했을 때 여기 가게 보시면 요 균사가 하얗게 뻗어나온 걸 볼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점점 이렇게 병균이 이렇게 침입한 걸 볼 수가 있고요. 잎을 가장자리를 가했을 때 이런 식으로 갈변이 되면서 약간 쪼그라드는 듯한 이런 증상을 볼 수가 있고요. 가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썩어 있죠. 썩어 있어서 궤양병이 아니냐 볼 수가 있는데 요쪽이 이렇게 굉장히 갈변되면서 썩어 들어가는 거. 그렇기 때문에 한눈에 봤을 때는 굉장히 확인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리고 잎사귀 같은 경우도 이렇게 심하게 들어갔을 때는 요 끝에가 이제 과습이나 아니면 수분 부족으로 이렇게 타들어가는 증상을 볼 수가 있지만, 결국은 가까이 봤을 때 이런 식으로 균사가 붙어 있고 표징이 정확하게 보일 수가 있다면 이거는 탄저병으로 판별하셔서 탄저병을 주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탄저병이라는 것 자체가 고추도 있고 사과도 있고 그리고 일반 수목 어디든 낄 수 있는, 그리고 잎부터 가지, 줄기, 그리고 제일 중요한 과실에까지 낄 수 있는 그런 병이다. 그렇기 때문에 과실, 줄기, 잎, 3쿠션으로 모든 데가 낄 수 있는 게 탄저병이다. 그래서 이 탄저병에 대해서는 제대로 방지하지 않으신다면 줄기에서 과로 갈 수가 있고요. 과에서 잎으로 갈 수가 있고, 잎에서 줄기로 갈 수 있고, 이 트라이앵글이 병원균의 삼각 트라이앵글이 만들어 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간 단계에서 계속적으로 방제를 해서 끊어내야 된다. 이게 중요한 키포인트입니다. 다음으로 좀 어려울 수가 있어요. 어떻게 들어오는지 살펴보자. 이건 병원균의 기본 침투 원리입니다. 1번이 접촉이고요. 이게 탄저병의 감염 원리인데, 일단 1번 접촉, 그 다음 2번 침입, 침입을 했을 때 3번 기주인식. 이 기주인식이라는 게 뭐냐? 내가 살고자 하는 병원균을 따지자면 내가 여기가 살아도 될지 안 될지, 살기 쾌적한 환경인지 안 쾌적한 환경인지 확인을 하는 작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까 그 메인 기주가 뭐라고 그랬죠? 아카시아 나무라고 그랬죠. 그래서 기주인식, 고추나무나 사과나무나 이렇게 기주인식을 하고요. 만약에 기주인식을 했는데, 이게 진짜 아카시아나 고추나 사과나 버즘나무 다른 내가 봤을 때 탄저병이 많이 올 수 있는 그런 나무이다. 내가 진짜 좋아하는 나무이다. 균의 입장에서. 그러면 바로 감염을 합니다.
감염 단계가 들어가겠지요. 그 다음 침투를 하고요. 침투 단계입니다. 그 다음 정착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됐습니까? 굉장히 이렇게 뻗어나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균사를 하면서 정착을 하고 얘네가 이제 여기서 살림을 차린다. 그럼 병원체의 생장기 번식. 그렇기 때문에 이 번식 단계가 끝나면 우리가 아까 봤었던 이런 증상으로 발현이 됩니다. 그래서 이 단계가 한 사이클 돌아가게 되면 그 단계로 그 증상을 볼 수가 있고요. 우리가 여기서 하나 얻을 수 있는 힌트가 있어요. 자, 얘네가 부착기를 형성합니다. 접촉, 침입, 기주인식, 감염, 침투, 정착. 그런데 요 사이클이 돌아갈 때 얘네가 이렇게 감염기를 붙이기 전에 약제를 어떤 식으로 처리하느냐, 어떤 약제를 선택하느냐에 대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지요. 거의 2시간에서 보시면 24시간이 지났을 때 얘네가 어느 정도 여기를 부착기를 형성한 걸 볼 수가 있어요. 요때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작용기작 중에 제일 유명한 다이세넴이라고 있죠. 다이세넴. 요건 대표적인 카군약제입니다. 이런 약제는 여기 접착기 형성하게 되면 소용이 없어요. 아무런 효과를 발휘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부착기를 잠입했을 때는 최소한 다군 아니면 사군을 쳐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 그런데 지금 환경이 어떻습니까? 비가 한번 내리면 최소 하루 정도는 내리지 않습니까? 하루에서 반나절이 내리는데 우리는 엉뚱하게 예방약제라고 해서 다이세넴이나 안트라코 이런 카군약제를 주로 비 오기 전에 뿌리게 되는데, 제가 방금 언급드렸듯이 그렇게 되면 그런 약제들은 이 비가 오면 바로 쓸려 내려가는 게 1순위예요. 그 때문에 효과가 현저하게 떨어집니다. 그리고 24시간이 지나버리면 얘네가 들어가고 난 상태에서 효과를 전혀 발휘할 수 없기 때문에 요 들어간 거를 효과적으로 방지할 수 있는 약을 찾아서 적절하게 뿌려주시는 게 중요하다. 그러면 탄저병을 어느 정도 감소시키면서 막을 수 있는 그런 우리의 그 방어책을 만들어냈다, 벽을 만들어냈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접촉, 침입, 기주인식 이런 단계들, 그 감침정이라고 그러지요. 이런 단계들을 끊어낼 수 있는 그런 약제 살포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떤 약의 효과가 있을까요? 이거는 외국 논문에서 가져온 건데, 이런 단계를 끊어낼 수 있는 약이 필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E라고 나온 게 excellent, 효과가 가장 높다, excellent입니다. 그래서 E라고 나와 있는 약제 위주로 찾아서 쓰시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망코제브, 다이세넨 같은 거는 그렇게 동등하거나 좋은 정도지 뭐 만능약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비가 왔을 때는 효과가 많지가 않아요. 특히 카 작용 기작에 따졌을 때 하기 때문에 비가 오는 장마기 때는 다군, 사군, 특히 이 침투성이 좋은 아족시트로빈이나 아족시트로빈 합제, 디페노코나졸, 이거는 사군 계통이 되겠지요. 이거는 다군 계통이 돼서 이런 합제 종류를 사용하시는 게 excellent하다. 가장 효과적인 탄저병 방제 방법이다. 이거는 외국 논문에서 찾아온 거고요. 아족시트로빈 같은 거가 미토콘드리아 호흡을 저해하는 작용 기작을 갖고 있고요. 디페노코나졸 사군이죠. 이거는 균에 있어서 세포막 스테롤 합성 저해입니다. 세포막을 못 만들게 만드는 그런 효과를 가진다고 보시면 돼요. 좀 어려울 수가 있어요. 제가 말씀드리는 게 뭐 영어고 뭐 이렇게 뭐 균에 어떤 작용을 하는지 어려울 수가 있는데 쉽게 풀어드리면 아조시트로빈 대표적인 약이 뭐죠? 오티바가 되겠죠. 요거는 뭡니까? 아미스타탑이 됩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등록이 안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효과는 제대로 나온다. 크로타노릴 효과가 그냥 일반적인 수준이다. 어떤 약이죠? 다코닐. 그리고 디페노코나졸, 벤조벤프로린은 이거 사군이 들어간 약제들은 굉장히 뛰어나고, 그리고 카군의 약제들은 조금 그냥 보통 정도의 약효를 발휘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피라클로스트로빈, 피라클로스트로빈 플록사피르, 그리고 트리플록스트로빈, 이거는 뭐 바이엘에서 나오는 프린트, 이런 약제가 되겠네요. 자, 마지막입니다. 이게 좀 많이 길어졌는데 비가 오는 시기, 비가 오지 않는 시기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비가 오지 않는 시기는 그냥 일반적으로 저가역으로 많이 나왔죠. 카군 약제, 대표적인 약제 뭐 다이세넴, 그리고 뭐 다코닐, 이런 뭐 카군 약제가 비가 오지 않았을 때는 그냥 무난하게 안개 정도의 습기 정도는 막아줄 수 있는 이런 약제다. 하지만 요즘같이 비가 세차게 내리는 시기는 다군약제 그리고 사군약제를 주는 게 중요하다. 그거는 아까 제가 이 사진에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약제는 여기서 언급을 하진 않겠습니다. 왜 언급을 하지 않느냐? 이 부분은 제가 아까도 정답을 어느 정도 드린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특정한 농약은 제가 알고 있지만 그 부분은 정회원을 가입하시거나 좀 이렇게 하셨을 때 제가 알려드리고, 죄송합니다. 그냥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보면 비가 오는 시기에는 아족시스트로빈 아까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오티바 이런 약제 쓰시고요. 그리고 비가 오지 않는 시기에는 다이세넴이나 비오넴 요런 거. 그리고 전신 활성 물질한 차군 계통도 있는데 요런 것도 비가 오는 시기에 쳐주시면은 전신으로 퍼지기 때문에 좀 더 효과적으로 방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약을 해드리면 장마기 시즌은 다쓰리, 4, 1군 농약, 그리고 추가적으로 혹시라도 여유가 되신다면 다투 계통도 합제로 되어 있는 이런 약제를 한번 써보시면은 그래도 좀 더 효과적으로 방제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좀 더 깊이 있게 다이렉트로 단도직입적으로 그 농약을 추천받고 싶다 이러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던가 아니면 정회원으로 가입하셔갖고 바로 문의를 주시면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솔직히 이걸 하나 영상을 하나 올리면 이게 전화번호를 알려달라, 그리고 댓글로 여기 판매처나 이런 거 알려달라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저도 솔직히 이걸 돈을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나중에 돼서 제가 큰 영향력을 끼칠 수가 있으면 그런 목적으로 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저도 좀 이 영상이 그냥 봉사 차원에서 올리는 영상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제가 다음에 한번 생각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 영상은 기본적인 이론을 알고 거기에 대해서 잘 대처하시라고 만든 영상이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고 혹시라도 댓글을 달았는데 제가 바로 대답을 안 해준 거나 좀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은 제가 알기 쉽도록 뭐 슈퍼챗을 이용하시던가 아니면 정회원을 하셔가지고 바로 말씀을 해주시면은 제가 그거는 바로바로 확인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탄저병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중요한 거는 제가 이런 그 영상을 올려드리지만 전 솔직히 농사도 이렇게 많이 짓고 그런 사람도 아니고 농사 전문가는 아닙니다. 그냥 이론에 대해서 뭐 외국 사례나 그 제가 그 기존에 일선 현장 경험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 농사를 지시는 농가분들께서 이 이론에 대해서 알고 계시면은 이걸 적용할 수가 있고 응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럼 굉장히 큰 힘이 생긴다는 거죠. 뭐 나중에 대해서 쉽게 뭐 이거 해라 이거 해라 제가 말씀드릴 수 있지만 그거보다는 요렇게 원리와 이론을 접목시킬 수 있다면 가장 큰 힘이 되지 않을까 해서 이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영상은 같은 동료였던 왕씨를 가진 제 후배에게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병해충연구소의 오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